일본 언론이 북한의 충격 실태를 보도했습니다. 북한의 현역 경비병, 이제 탈북도 밀수도 불가능하다라는 소식. 정성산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아시아프레스는 북한 내부 현역 경비병에게 듣다. 이제 탈북도 밀수도 불가능하다. 교활, 교묘한 부대 운영책, 유착 우려해 주민과 떼어나. 이제 탈북도 밀수도 불가능하다. 압록강, 두만강변의 주민들은 국경 통제에 관해 이렇게 입을 모은다. 김정은 정권이 주력해온 중국과의 국경지대 엄계 경비 실태는 어떤 상황일까? <clears throat> 북한의 현역 국경경비대원이 실제 부대 운영에 관해 아시아프레스 취재 협력자에게 설명했다. 양강도에 사는 아시아프레스 취재 협력자는 팔월 압록강 상류 지역에서 복무 중인 국경경비대 하사관 A씨와 접촉했다. 북한에서는 칠월부터 코로나 통제가 완화돼 군인들이 부대에서 나와 외출할 수 있게 됐다. A씨는 이십 대 후반의 베테랑 북한 경비대원이다. 또한 함경북도, 함경북도에 사, 사는 협력자가 국경연선 주민들의 이야기를 들었다. 주민과의 유착 방지에 가, 간, 갖은 수단. 중국과의 국경지역 주민들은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밀수와 월경 방조로 이익을 얻어왔습니다. 국경경비대도 마찬가지. 식사와 뇌물을 받고 눈을 감아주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적극 개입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공범 관계, 부정은 거의 근절된 듯 합니다. 회령시에 사는 취재 협력자, 협력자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그는 북한 국경경비대에 몇 년간 배치된 병사들은 집을 사거나 결혼, 결혼 자금을 벌었지만 이제는 꿈 같은 이야기입니다. 주민들도 차가워져서 병사에게 외상으로 식사를 주는 사람은 없어졌습니다. 당국은 어떻게든 경비대와 주민들의 접촉을 최소화해 유착시키지 않는 방향을 채택했습니다. 취재 협력자가 접촉한 북한 국경경비대 A씨의 말을 소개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대는 예고 없이 배치처를 바꾸고 있습니다. 또한 언제 어디에 감시초소와 경계소에 근무할지도 그날 결정하기 때문에 예전같이 밀수꾼과 시간과 장소의 약속을 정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국경경비대는 국경뿐만 아니라 압록강 최상류인 산악지역으로 가는 도로를 저녁 일곱 시부터 봉쇄하기 시작했습니다. 인적이 드문 곳에서 횡행하고 있는 밀수와 탈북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탈북, 밀수 적발하면 바로 조선노동당 입당, 승진. 북한에는 정규군 외에도 노동자, 농민, 학생 등으로 예비 병력으로 조직한 민간 무력이 있습니다. 이 민간 무력에게 국경 근처에 감시초소와 검문소를 만들게 하고 보초를 서게 하고 있습니다. 강변에 접근하려는 주민뿐만 아니라 국경 경, 경비병이 주민과 접촉하는 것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상호 감시 중인 것입니다. 또한 국경경비대는 경찰과 행정조직과도 연계해 국경 하천 접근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현역 경비병 북한 A씨가 설명합니다. 그는 국경경비대는 민간 무력과 안전국, 보위부 그들과 휴대전화로 밀접하게 연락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안전원이 민가를 검열해서 행방불명자나 외출한 뒤 돌아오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곧바로 국경경비대에 통보해 국경감시초소까지 전달되는 체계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민반에서는 다른 지역 사람이 와서 숙박하고 있으면 바로 그 사람 거주지 안전국에 확인 연락이 갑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국경경비대에게는 적극적인 밀수와 월경 단속을 하도록 포상을 주고 있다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현역 북한 국경경비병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월경자와 밀수꾼을 한 명이라도 잡으면 바로 노동당 입당, 표창 휴가, 승진 보장이 있습니다. 승진 보상이 있습니다. 부대 내에서는 상관의 불법 행위를 무기명으로 고발할 수 있는 신고함이 설치돼 부대원에게 적극적으로 신고하라고 장려하고 있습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오후 일곱 시 이후 국경에 접근하는 자는 총으로 쏜다고 경고. 회령시에 사는 북한 내부 취재협력자는 두만강 측의 국경 경비 상황도 마찬가지라며 다음과 같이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경비대 병사의 배치 지역과 근무하는 위치를 고정하지 않고 자주 교대를 시키고 있습니다. 옛날처럼 약속해서 밀수하는 건 생각할 수 없고 한다면 경비대 관여 없이 목숨을 걸고 해야 하는 사태가 벌어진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전에는 두만강에 나와서 낚시를 하고 빨래도 했는데 거의 할 수 없게 됐습니다. 장소에 따라서는 강변에 나오는 시간을 정해서 사전 신고하고 나올 수 있습니다. 국경에 강으로 이어지는 길에는 곳곳에 경계소가 생겨 경비대와 민간 무력인 노농적위대, 적위대가 통행하는 사람들을 확인을 합니다. 오후 일곱 시 이후 국경에 다가가는 자는 총으로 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국경 근처에 무인 지역으로 가는 도로는 완충지대도 아닌데 경비대가 두 명에서 세 명으로 임의 차단해 통행을 금지시킵니다. 차도 사람도 모두 세우니까 밤이 되면 근처에 사는 사람들은 집 밖으로 나올 수 없게 됐습니다. 병사에게 김정은에 대한 충성, 사상 교육 강화. 현역 국경경비대원 A씨는 최근 북한 군부대 내에서 사상, 정치학습이 늘었다, 늘었다라면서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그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고 있는 것에 대해 매일 정치학습에서 사상과 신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쟁은 힘의 대결이기 전에 사상과 신념의 대결이다라는 김정은의 말씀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미국과는 언젠가 힘으로 승리해야 한다라며 그것이 김정은 원수님과 당에 대한 충성심을 가진 군인들의 사명이며 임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학습 시간도 길어졌습니다. 이전에는 단순히 강의하는 방식이었는데 최근에는 문답식, 발표식으로 크게 바뀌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김정은 정권에 위한 탈북, 월경 저지책은 단순히 국경선을 엄중히 한 것만이 아닙니다. 국경으로 이어지는 길에 여러 검문소를 설치하고 주민들의 동향을 철저히 파악하고 <clears throat> 국경경비대와 주민이 친해지지 못하도록 떼어내는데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코로나 팬데믹 이후 발생한 채택된 교활하고 교묘한 경비와 관리책 때문에 중국으로의 월경은 거의 불가능해졌습니다. 라고 아시아프레스는 소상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전 방송에서도 말씀을 해드렸습니다만 김정은이가 탈북을 이 방지하기 위한, 탈북을 막기 위한 태스크포스를 만들어서 김여정과 또 조용원에게 그 책임을 맡기지 않았습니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
정성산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